就微信扫一扫，就激活一下就可以了。我给你一下，我现在请问需要什么？
이거 하나밖에 안 나온 거야?
直接装就好了。
근데 진짜 이거 메이플 시럽 진짜 맛있어. 이제 이거 먹어볼까?
있나 봐.
이것 봐.
근데 앞에는 안 봐도 되잖아.
응.
우린 여길 먹을. 어, 근데 이것도 맛있대. 이런 스프도 맛있대.
음.
스프를 시키면 빵을 준대. 빵.
엄청 싼데?
그러니까 빵 이렇게 한 조각 준대. 아, 감튀다, 감튀. 감튀 판다.
그만해, 감티. 감티 타령 그만해.
너무 싸요.
안 먹을 수가 없잖아.
팔 원이야? 와, 대박.
먹을 게 싸.
뭐가 맛있을까? 그럼 각자 먹고 싶은 거 두 개씩 해서 여섯 개짜리 시킬까?
그래.
그럼 골라.
이거랑 이거.
그러면 두 개, 하나, 하나, 두 개?
응.
两个，一个，一个，两个。
앞뒤 똑같아.
어, 근데 못 알아보겠네? 안에를. 이게 언니 거 같아.
어.
짱짱?
응. 아, 이거 초코다.
아, 그렇네. 맞네.
한번 먹자. 아.
어, 어, 뜨거워. 근데 귀엽다. 메롱하는 것 같아.
무조건 뭐 또 하나 시켰어. 그럼 이게 이런 이게 이게 메이플 그거 두 개 같은데?
다 똑같은 거 아니야?
아, 이거 하나 다르다.
아,
아니다, 이거 하나가 다르다. 만져도 돼?
응.
위에 이게 있어.
아, 아, 맞아, 맞아. 허니비비.
그럼 이게 허니인가 보다. 먹을까?
아,
이거랑 이거랑 어,
아, 오늘 두 개 먹게.
응.
오줌, 오줌 보통이.
<laughs>
오줌 보통이.
한다. 김복밥.
오.
약간 마음에 들지 않아.
그럼 빼고?
빼? 빼?
응.
빼고 새로 만들어? 아, 계속 다양하게 나오네.
치콩밥 싫어?
어렵게. 아니, 싫진 않아.
나도 싫진 않아.
근데 안 땡기지?
<laughs> 나 살짝. 아니다, 아니야.
그러면 뭐가 땡겨? 뭐가 제일 땡겨? 그냥 이거 사지 말고.
아이용?
여기 고기 넣었나?
응, 다 넣었어.
응.
잘 먹겠습니다.
오.
공주 딴, 딴까오 공주? 보이나? 이게 뭐지?
어, 뭐 징그러워.
어!
뭐야? 안 뽑혀?
뭐야? 끝이야.
아, 아, 그 치마야?
오.
那是帽子，对。对。
짠. <laughs> 귀엽다.
팔이 이상한데?
오, 이것도 진짜 개운하다. 양치한 거 같아.